마포구는 고용복지지원센터를 통해 지역 주민에게 다양한 교육훈련과 일자리 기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지역 주민의 실업 극복과 복지 증진을 위해 마포구가 전국 최초로 설치한 고용복지지원센터 십 주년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. 보도에 이혜성 기자입니다.
지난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마포구 창업복지관 이 층 대강당에서 마포구 고용복지지원센터 십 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마포구 고용복지지원센터는 그동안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국내외적으로 선진 고용복지 통합 서비스 모델을 보급 및 환산하는 선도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. 버스킹덤 공연팀의 사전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기념식은 박홍섭 마포구청장 등 주요 내빈들의 축사와 축하 케이크 커팅식에 이어 십 년의 발자취를 돌아보는 사업보고 영상 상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마포구 고용복지지원센터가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에게 교육훈련과 일자리 기회를 끊임없이 제공하기를 기대합니다. 마포투데이 이혜성입니다.